안녕하세요. 리빌딩티비입니다. 오늘은 강남구 논현동에 나왔습니다. 칠 호선 학동역 역세권에 위치한 매물로 전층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건물로 별도의 용도 변경 절차 필요 없는 상태의 매물입니다. 건물로 가는 길목인 논현로를 따라서 건축자재 관련 업종과 병원 등이 모여 있는데 특히 이면 쪽으로는 다소 조용한 분위기라 스튜디오 및 엔터테인먼트 등 사옥 및 사무실 수요가 많은 위치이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비에이치엔터테인먼트, 안테나, 아메바컬처 등이 있습니다. 유재석 씨가 매입해 현재 신축 중인 현장 역시 해당 매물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해당 지역은 개발이 많이 된 위치이다 보니 다른 강남이면 지역 대비 골목 분위기가 많이 다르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대지 백삼십육 점 사 평, 연면적 사백십이 점 칠 평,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규모의 건물로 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차는 십삼 대 가능하며 승강기도 설치되어 있고 육 미터, 사 미터 양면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매매가 백팔십억, 평당 일억 삼천백구십사만 원입니다. 인근 거래 사례 대비해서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매매가 진행 중인 건물입니다. 외관이 다소 주택 느낌이 나기 때문에 외관을 생각한다면 신축을, 주차 대수가 많이 확보되어 있기에 대수선을 통한 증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학동역 역세권 논현동에 위치해 있는 오늘의 매물, 해당 매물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